럭셔리 쇼룸 업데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5년형 KGM 렉스턴은 강인함과 세련됨을 완벽하게 결합한 full-size SUV입니다. KGM이 70년간 쌓아온 사륜구동 기술력을 바탕으로 제작된 이 차량은 도심 주행은 물론 험난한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2.2리터 EXDE 디젤 엔진을 탑재해 3800rpm에서 202마력, 1600, 1600rpm 구간에서 441mm의 강력한 토크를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화를 이루어 부드럽고 민첩한 변속이 가능합니다. 전륜과 후륜에 동력을 균형 있게 배분하는 AWD 시스템 덕분에 다양한 도로 조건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튼튼한 프레임 구조 덕분에 3,500kg의 견인력도 자랑합니다. 차체 크기는 전장 4,850mm, 전폭 1,960mm, 전고 1,850mm, 휠베이스는 2,895mm로 넉넉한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지상고 203mm 덕분에 험한 지형도 거뜬히 주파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크롬 장식이 더해진 대담한 그릴과 full LED 헤드램프, 그리고 trim에 따라 18인치 혹은 20인치 알로이 휠을 적용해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실내는 넓고 고급스럽습니다. 7인승 구성으로 뒷좌석도 넉넉하며 2열과 3열을 접으면 최대 1,806리터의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 옵션이 있으며 운전석은 8방향 전동 조절 및 요추 지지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좌석은 열선과 통풍 기능이 있고 뒷좌석도 열선이 적용되어 사계절 쾌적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10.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동일 크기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아우토를 지원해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됩니다. 360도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핸즈프리 power tailgate, dual zone 자동 온도 조절 기능 등 최신 편의 사양도 갖추고 있습니다. 안전성도 뛰어나 81.7% 고강도 강철로 제작된 차체가 탑승자를 보호하며 전면 측면 커튼, 운전자 무릎 에어백을 포함해 총 9개의 에어백이 기본 탑재됩니다. 자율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트레일러 흔들림 제어 등 첨단 안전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주행 성능은 탁월합니다. 튼튼한 프레임 구조 덕분에 험로 주파 능력이 뛰어나며 on-road에서는 적당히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운전대 반응도 정확하고 서스펜션은 편안함과 내구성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고 있어 다용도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2025년형 KGM 렉스턴은 영국 시장에서 약 40.5875파운드부터 시작하며 넓은 공간과 뛰어난 성능, 다양한 편의 및 안전, 기능을 감안하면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대입니다. 강렬한 디자인, 쾌적한 실내, 풍부한 기능을 갖춘 렉스턴은 단순한 SUV를 넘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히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럭셔리 쇼룸 업데이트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최신 럭셔리 차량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